룻기는 사사기의 마지막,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는 절망적 상황 속에서 이방 여인 룻이 등장하고 그녀의 소박한 헌신이 훗날 다윗 왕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이어진다는 점이야말로 이 책이 지닌 구속사적 의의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룻기의 서막에서 유대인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는 텅 빈 마음으로 고향인 베들레헴에 돌아옵니다. 룻은 모압 출신으로 남편이 죽었으니 처가 쪽으로 돌아가야 할 처지였지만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언약 백성의 신앙 안으로 뛰어듭니다. 이 장면에서 룻은 곤경에 빠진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극진한 사랑을 보여줄 뿐 아니라 사실상 그녀가 나오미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용기 있게 뛰어드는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룻이 생계를 위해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습니다. 보아스는 현장 노동자의 신분으로 온 이방 여인을 환대하고 그녀가 나오미에게 보인 헌신을 칭찬하며 풍성히 대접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율법이 명하는 긍휼과 나그네 돌봄이 실제 삶에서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를 아름답게 보여주죠. 보아스의 호의는 율법에 기록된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는 곧 백성 가운데 가난한 자와 이방인을 품으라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이스라엘 사회 속에서 구체적 행동으로 실천될 때 어떤 복된 열매가 맺히는지 시사합니다. 삼 장에서는 나오미의 조언에 따라 룻이 밤에 보아스 발치에 누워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결코 평범한 로맨스가 아니라 과부이자 이방 여인이 언약 공동체 내부로 들어가려는 간절한 시도입니다. 보아스는 룻의 믿음과 순결함을 귀하게 여기고 정식 절차를 밟아 결혼하겠다고 결심합니다. 사장에서 이 결혼은 합법적으로 성사되고 룻은 아들을 낳아 나오미의 가문을 회복합니다. 나아가 그 아들이 다윗 왕의 조상이 되었다는 사실이 언급됨으로써 룻기는 한 이방 여인의 삶이 다윗 왕조와 이어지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까지 연결된다는 놀라운 구속사적 의미를 부각합니다. 룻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와 인간의 실천적 신앙이 긴밀하게 맞물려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룻과 나오미, 보아스가 각자 위치에서 서로를 책임지고 돌보는 행동을 할 때 하나님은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엄청난 구속사적 의미를 펼쳐가십니다. 이는 우리 삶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대단한 기적이나 예언자가 없어 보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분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을 통해 놀라운 계획을 이루신다는 것이 룻기의 영적 교훈입니다. 결국 룻기는 사사기의 어둠과 혼돈 사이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숨결처럼 이어지고 있다는 희망을 전해줍니다. 룻과 나오미가 겪은 상실과 빈곤, 그럼에도 지켜낸 신앙과 헌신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은 가장 사소하고 불리해 보이는 환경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소담하고 짧은 이야기가 다윗 왕가와 메시아 계보로 이어진다는 점이야말로 아무리 작은 헌신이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드려질 때 놀라운 은혜와 역사의 열매로 맺힐 수 있음을 감동적으로 보여주는 구약의 보석 같은 메시지입니다.